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하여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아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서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두 번째 주일을 맞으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가는데 여러분의 삶에 큰 유익과 도움이 되는 생명의 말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세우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온전하게 봉사의 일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다. 예. 다양한 우리의 모습, 재능, 외모, 어, 그렇죠? 그 모든 모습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쓰임받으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어린아이가 아니라 성숙한 어른의 신앙으로 살기 위해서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숙한 장성한 신앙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왜 그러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거기에는 사람의 속임수, 간사한 유혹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 사단이 그 사람들을 조종하면서 그 유혹에 빠져서 우리로 하여금 흔들리게 되는데 그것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한다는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그 이 말씀이 내 삶이 어떻게 되는가 적용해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이유가 결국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구원과 영생을 끝까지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러한 믿음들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면서 그 닮아가야 하는 모습, 큰 바위 얼굴처럼 늘 바라보았는데 나중에 자신의 외모가, 얼굴이 그 큰 바위 얼굴을 닮아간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노력해야 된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닮아가려고 노력하는데 실제 닮아가려고 하느냐라는 거죠. 대부분 우리가 지금, 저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자꾸 내가 잘 믿고 있는가라는 의심을 하게 만들 거예요. 그 의심들이 여러분들 스스로 어, 내가 지금 잘 믿고 있는 걸로 알았는데 아니었나? 이 고민들을 많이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더 굳건하게 서게 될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이거든요. 자, 대부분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이유가 예수님 덕분에 복받고 더 행복해지고 싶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목표는 그게 아니에요. 시작할 때는 그것 때문에 시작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를 만나면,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것은 내 목표가 아니라, 아, 내가 그렇게 살았을 때 따라오는 거구나. 아, 예수님을 만났더니 진정으로 해야 되는, 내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다른 거였구나는 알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어른스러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행복은, 만족은, 그런 모든 것들은 나중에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 따라오는 성숙한 신앙으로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저 조금만 더, 우리 아이 더 잘 되게, 우리 아이 더 건, 저 좋은 대학 가게, 좋은 배필 만나게, 그런 게 목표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지더라는 거죠.
한번 드렸던 말씀으로 언뜻 기억하는데요. 미국 그 라스베이거스 아시죠? 환락의 도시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세이디라는 한 분이 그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의 직업은 무용수였어요. 근데 성인 나이트에서 무용수를 하면 뭐죠? 예, 스트립 댄서예요. 늘 주중에 일을 하고 부끄러운 일을 하죠. 그런데 주일날 아침이 되면 그 교회에 나가서 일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분이 맨 처음에는 교회 저 귀퉁이에 앉아 있었대요. 근데 시간이 지나는데 점점 이분이 오늘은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가까워지더라는 거예요. 강단과 가까워지더니 나중에는 예배에 깊이 빠져들고 맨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대요. 거기에 어떤 간절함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사람의 얼굴과 표정이 달라지고요. 그래서 그렇게 변화가 되던 어느 순간 이 여자분이 주일 예배 후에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어요. 자신이 직업이 무엇이고 어떤 사람인지 다 알고 있죠. 그런데 그런 그가 용기를 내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고 말을 한 거예요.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이 그에게 물었어요. 지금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을 했다면 그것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여인이 말했어요. 제 직업과 제 수입에 영향이 있게 될 거예요. 제 삶 전체가 바뀔 거예요. 그러면서 단호한 어조로 저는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여러분, 각오가 되어 있어요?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고 있지 않나요? 이 여인은 주님을 만나는 순간 자신이 지금까지 누렸던 모든 것에 대하여 손해와 불이익과 어려움을 다가올 걸 알고서도 각오했다. 다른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 이거 포기 못해요. 이것도 포기 못해요. 나 이거 다 가지면서 예수 믿을 거예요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얼마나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해왔나요? 저도 부끄러운 것 같아요. 저도 제가 각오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각오가 안 되어 있는 제 자신을 볼 때마다 놀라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해요. 작년 한 해 제 믿음을 상당히 흔들어 놓았죠. 우리 집사님이 끝까지 그렇게 가실 거예요? 예, 가야 하는 거예요. 참 힘찬 대답이었죠. 그런데 그 가는 과정이 너무 어려웠거든요. 사람들은 그럴 수 있다라는 게 이해가 되는데 제 안에서 풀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왜? 하나님이 왜였어요. 하나님이 왜? 자, 우리가 축복이라는 선물에만 시선을 빼앗겨서 우리가 포기해야 할 많은 것들에 대하여 포기하지 않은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 오늘 좀 진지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세이디라는 이 스트립 댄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기쁨, 말씀의 은혜, 예배의 기쁨. 그러나 거기에는 결단과 내가 지금 하고 있던 삶을 바꾸어야 한다는 그 의미를 그는 깨달았던 거예요. 주님과의 깊은 만남, 이 만남 속에서 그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는 변화의 삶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목, 이 여인과 이야기를 했던 목사님도 보통 목사님이 아니에요. 센트럴 크리스천 교회를 그 환락가 속에다가 세우신 분이에요.
그의 과거를 보면요, 자동차 도둑, 가게 좀도둑, 범죄의 삶을 살았고 열일곱 살에 마약 중독자로 죽음의 문턱까지 갔었던 분이에요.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주님께서 이 망가진 인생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복음이라는 것이 전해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기에 그는 다른 곳이 아닌 그곳에 교회를 세웠던 거죠. 근데 이분이 이렇게 비행 청소년, 날아다니는 청소년이 될, 되었던 것이 그의 가정 환경이 나빴었느냐? 아니에요. 크리스천 가정 안에서 있었대요. 근데 그 크리스천 가정 안에서도 자녀가 꼭 바르게만 자라지는 않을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할 것 같아요. 부모들이 그렇잖아요. 중고등부 예배를 빼먹고 친구들하고 놀러가고 슬쩍 담배 피우고 뒷골목에서 배회하다가 나중에 집으로 가는 거예요. 집에 돌아오면 부모님이 물어봤대요. 오늘 뭘 배웠니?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좀 더 이제 더 깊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분의 어떤 점을 배웠니? 그분이 절 사랑하신대요. 하, 부모는 고개 끄덕이면서 됐다. 자, 우리가 예배 드렸어요. 헌금도 드렸어요. 자, 하나님, 이 정도면 되지요? 예배 드리는 거 중요해요. 예물 드리는 것도 중요해요. 봉사하는 거 중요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있어요. 우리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죠. 어린아이의 신앙에 있지 않고 내가 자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 안타깝지만 몸만 어른이 되어 있고 마음은 자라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의 관점에서 내가 최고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 불의함과 모든 것에 대해서 양보하지 못하고 타인을 높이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는 마음이 제 안에도 있더라는 거죠. 성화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타인에 대하여 관용하는 거예요. 그것도 나를 잘 대하는 사람에게 관용하는 일은 너무 쉬운 일이죠. 그러나 내게 잘못하는 사람에게 관용하는 일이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성경 안에 있는 답을 아는 것은 참 성경 열심히 읽으면 알 수 있어요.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의 비유를 우리가 들어서 교훈도 다 알잖아요. 자신의 갚을 수 없는 돈을 탕감받았으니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용서해야 된다는 거 알잖아요. 그러나 그 머릿속에 아는 것과 실제 행하는 것은 다르다는 거죠. 올 한 해 여러분의 내 삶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거울을 보시면서 여러분의 인상이 어떤지를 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말을 들은 말을 다시 들어보면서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전에 잠깐 말씀드렸었죠. 김관성 목사님, 제가 이름을 좀 한번 틀리게 얘기했었는데, 그분이 기구한 도박하고 폭력 있는 그 가정에서 자라나서 자기 형이 자신을 때리면서 어느 날 그 형이 깡패였는데 깡패인 친구들하고 야, 우리 동생이 가만히 내버려두면 똑같, 똑같이 나처럼 깡패가 될 것 같은데 우리, 우리 동생을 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했더니 옆에 있는 깡패가 가르쳐주기를 애를 교회에 보내래요. 그래서 자기 동생을 우물가로 가서 다 발가벗기고 물을 찌클면서 때리면서 너는 이제부터 매주일 교회 가는 거야. 교회 안 가면 넌 나한테 죽어. 그렇게 해서 교회를 나가는 거야. 그러나 그 인생의 삶의 변화와 회복과 은혜와 은총은 그 인생의 삶에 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찾아서 들어보세요. 자기의 삶이 달라지지 않고요. 목회를 하는데도요. 목회 사역이 아까 말씀드렸던 라스베이거스에 있는 교회를 세운 목사님처럼 그래요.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의 또 하나가 사라지게 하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 사라지게 하는 힘을 느꼈다는 거죠. 고아로 자라서 두 번이나 파양을 당했던 한 아이를 보면서 도대체 이 아이를 세상은 누가 품어줄까? 아무도 품어줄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자신이 품어버렸대. 나랑 살자. 그런데 그 생명이 나중에 가정을 꾸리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면서 승리하셨어요. 그리고 외쳤죠. 내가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은요, 우리도 같은 방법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니요, 세상은요 돈으로 이기는 거예요. 아니요, 세상은요 내가 가진 권력의 힘으로 이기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 제 인생을 이 따위로 구겨놔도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럴 만한 잘못을 했나요? 나의 아저씨라는 그 드라마, 거기에 보면 연예인인데 늘 뜨지 못하는 실패한 여자 연예인이 나오잖아요. 자신을 지도하고 가르쳤던 감독도 청소부 일을 해요. 그런 감독에게 찾아가서 구겨진 내 인생 펴놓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당신 때문에 망가졌으니 당신이 펴놓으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은 극복하고 또 펴지죠. 저도 하나님께 따졌어요. 하나님, 이래도 되는 거예요? 작년에 많이 힘들었어요. 우리 아이들도 또 우리 가정 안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모습과 집안에서 보이는 모습이 달라서 힘들어하기도 했죠. 어제는 제가 가장 싫어하는 목사님에게도 전화가 왔어요. 전화 끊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랬어요. 안 되는 줄 알았더니 되더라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한 규빗이 여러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한 규빗. 한 규빗. 손 끝에서부터 팔꿈치 끝까지가 한 규빗이에요. 센티로 얘기하면 어느 정도일까요? 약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근데 희한하죠? 제 한 규빗과 여러분 한 규빗이 같을까요? 다르죠. 아니, 좀 자가 정확해야지. 왜 이렇게 한 규빗이라는 이 수치는 각각 다를까요?
저는 다른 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게 더 옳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똑같은 잣대로 재버리면요, 공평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각각 각각 각 사람에 맞는 그 사람대로 재요. 저에게는 저만의 규빗이 있어요. 이 규빗으로 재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다름을 우리가 인정하자고요. 대신 우리는 그 다름 속에서 내가 재는 이 규빗이 예수님의 재는 규빗과 닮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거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지라고 말한 시인의 말처럼 우리가 예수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그 길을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모세의 기적 같은 이 반전은 성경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지요. 현실에서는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자, 모세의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아이들이 자기 그때 모세가 태어났을 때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었죠. 남자아이들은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속에서 모세는 어떻게 됐죠? 갈대 상자에 떠서 옮겨져서 공주의 손에 들어갔죠. 그래서 왕궁에서 자랐어요. 누군가는 생명에 태어나자마자 아무 죄 없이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본인은 왕궁에서 보호받으면서 잘 자랐어요. 배움은 고사하고 먹고 사는 문제로 고생하고 있을 때 그는 풍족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자라면서 힘과 지혜로 나라와 민족을 구해보겠다고 했는데 그때는 살인자가 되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도망자가 되어야 됐어요. 힘 좋은 사십을, 사십 대를 다 버리고 목동으로 멀리 떠나서 사십 년 동안 흘러 지나가면서 노인이 되어버렸는데 그제서야 하나님이 갑자기 야, 내가 너를 들어서 일을 할 거야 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그러실까요?
우리가 기드온교회라는 이 귀한 이름을 얻었죠. 자, 미디안과 싸우는데 원래 준비된 군사는 몇 명이었어요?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는 그 숫자는 알아야 돼요. 몇 명이요? 삼만 이천 명이요. 삼만 이천 명의 군사로도 부족해요. 근데 하나님은 왜 다 돌려보내라, 겁없는 자는 떠나라 그렇게 하시고 기드온에게 삼백 용사만 허락하셨을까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을 보세요. 우리가 무언가 가졌을 때 일을 이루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무언가 부족하다고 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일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 주셔요. 도망가는 인생, 포기하고 돌아서는 인생, 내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귀한 그 부르심 앞에서 내가 각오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미 각오가 되어 있어요. 이 여인처럼 말한 게 아니라 근심하면서 돌아갔다고 부자 청년에 대하여 성경은 이야기해요. 과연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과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각자의 한 규빗으로 그것으로 답을 내면서 이것이다 이것이다 하면서 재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용하셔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을 받아들여 주셔요. 여러분이 써가고 있는 그 인생의 답. 저는요, 정말 힘들어 죽겠는데 믿음의 답을 철학적으로 뭐 배우지도 못했어도 찾아가시는 분들을 보면서 존경스러워요. 감사하고 부러워요. 여러분, 올 한 해 좀 더 하나님께 집중해 보세요. 성경도 일독하려고 노력해 보고요. 조금 이해가 안 돼도 예수님처럼 한번 살아봐야지. 한 번 더 참아보자. 누군가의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주자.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야 할 의미와 모든 것들을 발견할 거예요.
어제 창밖으로 이렇게 봤는데 외국인인 것 같아요. 빵을, 버스를 기다리면서 빵을 뜯어먹고 있는데 드립해 놓은 커피가 있었어요. 제가 마신. 그걸 들고 내려가서 커피 한 잔을 주고 왔어요. 다른 게 부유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베풀 수 있는 것, 가장 필요한 자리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절망 속에서 희망을 볼 수 있어요. 설명을 하라고 하면 설명은 다 못할 수 있어도요, 느낌으로 느끼면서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김관성 목사님이 될 수 없어요. 라스베이거스의 그 스트립 댄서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주어진 인생을 살아갈 뿐이죠. 다만 그 인생을 빚어가는 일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인생 작품을 돌아보면서 어디 부분을 깎아야 하는지, 어디 부분을 더 붙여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판단하면서 그렇게 올 한 해 여러분의 인생을 빚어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훨씬 더 성숙해지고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그렇게 더 멋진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기드온 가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